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유아입니다. 아, 날씨가 진짜 좀 추워진 것 같아요. 십이월이 되니까 바람도 막 세게 불고 체감 온도도 좀 낮고, 그래서 오늘 좀 옷을 제가 따뜻하게 입고 왔어요. 아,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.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요. 제가 청중들을 웃기고 싶은 포인트가 있는데 웃지 않아요. 그럴 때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져요. 어떻게 해야 되죠? 네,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습니다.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 것 같은데, 저는 에스비에스 공채 개그맨 출신입니다. 네, 개그맨 출신이지만은 제가 주로 활동했던 분야는 리포터나 기상캐스터, 이런 프리랜서 엠씨나 아나운서 활동을 많이 한 편인데요. 어, 웃음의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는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. 반드시 생각하셔야 될 것은 자신감입니다. 개그맨들, 코미디언들은 그들이 항상 타인을 웃길 수는 없어요. 왜요? 기계가 아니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개그를 다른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고, 또 내가 한 이 개그를 A라는 사람이 좋아하는데 B라는 사람은 싫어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전달하고 싶고 재미있게 하고 싶다면은 첫 번째, 내가 말하는 부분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. 설령 타인들이 웃지 않더라도 자신감 있게 다가가는 게 좋겠죠. 또 두 번째는요, 바로 뻔뻔함입니다. 네, 우리가 텔레비전이나 브라운관을 통해서 보면은, 아, 어떻게 저럴 수 있지? 저런 예능인은? 어떻게 저럴 수 있지? 대단하다. 그럴 정도로 뻔뻔한 방송인들 혹은 코미디언들, 개그맨들 많잖아요. 이 뻔뻔하다는 것은 무엇이냐? 제가 첫 번째 말했던 것과 비슷한 개념인데요. 내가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뻔뻔한 거예요. 그래서 남을 웃기고 싶다면은 내가 굉장히 주눅 들고 너무너무너무너무 깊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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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겸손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남을 웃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자신감 있게 나의 개그를 할 것, 또 두 번째는 뻔뻔하게 다가갈 것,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. 저는 공채 개그맨 시험을 볼 때 모창을 한 열 개 정도 했어요. 그게 비슷할지 안 비슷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모창을 연습했다는 어떤 자신감과 뻔뻔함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전달하고 싶어하는 내용에 청중들이 웃지 않는다? 그럼 그 상태에서 기가 죽어서 다음 피티로 넘어가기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냥 그거 그 분위기 그대로 놔두고, 놔두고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하시면 되세요. 아시겠죠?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웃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다 재미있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해요. 아시겠죠? 화이팅!